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저는 가장 낮은 곳에서 피는 꽃 미라클 펜슬 대표 안병조입니다. 2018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미라클 펜슬은 가난한 사람을 돕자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가난한 사람은 첫 번째, 정말 입을 거, 먹을 거, 마실 것이 해결 안 되는 가난에 노출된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꿈이 없는 사람들을 돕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. 2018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새벽 2시 50분입니다. 제가 2018년부터 새롭게 하고자 하는 게 있습니다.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365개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자 라는 걸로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베스킨 라빈스 31 버킷리스트라고 해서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먼저 31가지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. 오늘이 그 첫날이고요. 첫 번째로 제가 했던 버킷리스트가 새벽 6시에 일어나기였는데 새해를 기다리면서 유튜브를 찍을 생각을 하다 보니 너무 설레어서 지금 새벽 2시 10분에 눈이 떠졌습니다. 그래서 먼저 책을 간단하게 읽고 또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저와 함께 1월 1일 멋지게 시작하지 않겠습니까? 첫 단추를 잘 끼야지 이번 1년 더욱 다이나믹하고 여러분들의 원대한 목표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. 함께 하시죠.